Money work.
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의 모든것 미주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시리즈를 계속 이어서 비디오를 만들어 봤는데요. 시가총액 10 billion 이상인 주식들, 즉 large cap 주식들 중에 올해 5배 이상 오른 주식들을 여러분께 분석해드리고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리스트가 지난번에 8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주에 주식이 더 올라서 리스트가 10개가 됐고 그 중에서 3개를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3개의 주식들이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 그리고 저는 왜 이 주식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내년에 또 5배에서 10배 될 수 있는 주식을 미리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10개의 주식들 중에 지난번에 3개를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3개 더 소개해드릴 거고 4개가 남는데요. 그 4개도 분석해서 올해 끝나기 전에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보시죠. 자, 첫 번째 주식은 니오, ticker symbol도 NIO인데요. 니오는 중국의 전기차 제조 기업이고 테슬라보다 싼 가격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 적당한 신뢰 등 가성비로는 테슬라와 겨룰 만한 이점이 많이 보여 올해 관심을 많이 얻었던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니오는 테슬라와 같이 올해 최고의 주식이라고 보실 수 있는 게 52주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 무려 지금 2에서 57까지 올라간 주식이고요. 거의 30배만큼 움직였죠. 그리고 벌써 올해 1038%가 올라간 주식입니다. 아직 수익이 없고 성장주라서 PE랑 dividend yield가 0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가셔서 성장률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EPS가 지난 쿼터에 64%가 올라갔다고 써 있고요. 그리고 매출 성장률도 지난 쿼터에 159%, 그리고 3년 매출 성장률이 무려 거의 400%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매출 성장률은 굉장히 찾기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전 스크린샷에 약간 오류가 있었는데요. 시가총액은 지금 71.5 billion이 맞고요. 10 billion이 훨씬 넘어가기 때문에 이 주식은 큰 market cap 쪽에 있는 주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섹터는 auto industry에 있는 주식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니오의 장점 중 하나가 보이는데요. 그게 current ratio입니다. current ratio는 current asset과 current liability를 나누면 나오는 숫자인데요. 그 뜻은 현금 전환할 수 있는 자산이 부채보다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균적으로 볼 때 보통 성장주는 이 숫자가 안 좋을 때를 많이 봤는데요. 보통 1.5에서 2만 돼도 좋은 숫자인데 니오는 지금 2.42라는 굉장히 좋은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니오 성장률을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매출 성장률이 지금 매 쿼터마다 올해 6월부터 100%가 지금 계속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 3월은 무려 270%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도별 성장률을 봤을 때도 지금 115%, 그리고 내년에는 106%인 게 보이고 또 EPS를 보시면 지금 많이 마이너스였던 EPS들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줄어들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회사는 곧 수익을 낼 수도 있다는 뜻이죠. 제가 수많은 성장주를 분석해 봤는데요. 제 생각에 제일 중요한 점은 일단 매출 성장률이 좋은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후 EPS도 혹시 마이너스이면 줄어들고 있는지 아니면 플러스여도 계속 성장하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EPS는 마이너스가 돼도 주가가 더 올라갈 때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보통 R&D expense, 즉 연구하는데 회사가 더 투자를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수익률이 좀 낮아지겠죠. 아니면 Mercado Libre 같이 비즈니스 모델이 바뀔 때 shipping비를 받다가 갑자기 free shipping을 해서 수익률이 낮아졌거든요. 하지만 결국은 더 많은 customer base가 생겼기 때문에 주가는 결국 장기적으로 훨씬 많이 올라갔죠. 이러한 케이스들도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NIO Earning History랑 EPS 트렌드도 봐볼 텐데요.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EPS estimate는 예상했던 EPS고요. EPS actual은 이때 리포트를 했던 EPS고요. Difference는 그 차이점이고 마지막 surprise는 difference 숫자를 estimate 숫자로 나눈 퍼센테지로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EPS가 마이너스인 경우는 나눌 때 마이너스도 apply 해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마이너스 0.13 나누기 0.26이 돼서 마이너스 50%가 나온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제 리포트를 보시면 작년 2019년 12월에는 surprise가 마이너스 50%라서 굉장히 안 좋게 나왔는데요. 하지만 올해 세 번 리포트한 숫자를 보시면 surprise가 다 플러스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예상했던 마이너스인 EPS보다 actual이 세 번 다 더 좋게 나왔습니다. 보통 예상했던 EPS보다 리포트가 더 좋게 나오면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밑에 내려가셔서 EPS 트렌드도 확인하시면 애널리스트들이 90일 전 그리고 60일 전 예상했던 EPS를 보시고 지금 예상한 EPS와 비교해보면 지금 마이너스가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예상할 EPS도 점점 더 좋은 숫자로 수정하는 것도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NIO Vehicle Delivery, 차량 배송에 대한 데이터인데요.
일단 monthly delivery를 보시면 보시다시피 1월에서 2월에 약간 내려갔다가 그 후부터 지금 꾸준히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bar graph는 매달 누적된 데이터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1월과 2월을 더한 숫자가 이거고 1, 2, 3월 더한 숫자가 이거죠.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차량 배송 숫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앞으로도 이 숫자가 늘어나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니오 차트랑 펀드 데이터도 한번 봐볼 텐데요. 보시다시피 코로나 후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간 주식이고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펀드 숫자도 확인해 보시면 펀드도 올해 3월부터 지금 9월까지 엄청 빠르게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자, 펀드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지금 이 주식이 얼마나 많은 펀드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이 주식이 많은 펀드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 그만큼 이 주식에 투자하기 쉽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 이 숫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자, 이제 니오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보시면 코로나 때 주가가 많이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double bottom을 만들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는데요. 보시면 새로운 지지선을 만들다가 살짝 그 지지선이 브레이크되고 52동 평균 밑으로 안 내려갔다가 주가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는 저항선을 브레이크하고 gap up으로 큰 볼륨과 같이 올라가기 시작했는데요. 그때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새 지지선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이 새 지지선 밑으로 한 번도 내려가지 않고 주가는 계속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줌 아웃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긴 지지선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여기서, 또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도 반등해서 주가가 더 빨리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줌 아웃을 더 해서 보여드리면 보시다시피 지금 지지선 경사가 계속 점점 더 가파라진 게 보입니다. 경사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는 주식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올라가는 주식은 언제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하지만 최근 차트를 이렇게 zoom in해서 보여드리면 최근에 올라갔던 지지선이 브레이크 됐을 때 주가가 내려오기 시작했고 또 이 22동 평균이 계속 유지가 되다가 그게 브레이크 됐을 때 주가가 좀 더 내려가기 시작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20 SMA에서 주가가 더 내려갔다가 주가가 그 포인트를 다시 찍고 더 내려오기 시작했죠. 지금은 하락 삼각형을 벌써 뚫고 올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다가 다시 좀 내려왔다가 새로운 저점을 찍고 이렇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니오는 성장률이 워낙 좋은 주식이고 지금 차트적으로도 내려가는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기 시작했다가 약간 correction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하기에는 아직도 좋은 주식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주식은 플러그 파워, ticker symbol은 PLUG이고요. 플러그 파워는 비용 효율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청정 수소, hydrogen fuel 및 무공해 연료 전지 솔루션의 선도적인 공급업체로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52주 range를 보시면 2.5에서 무려 37까지 움직인 주식이고요. 올해 1025%나 올라간 어마어마한 주식입니다. 자, 니오랑 똑같이 성장주라서 PE랑 dividend yield가 둘 다 0이고요. 그리고 EPS 성장률을 보시면 지난 쿼터에 마이너스 57%인 안 좋은 숫자를 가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수익이 없는 상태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난 쿼터에 80%인 좋은 매출 성장률을 보였고 3년 매출 성장률도 46%인 게 굉장히 좋은 숫자입니다. Market cap은 16 billion이라서 large cap stock 비교해서는 약간 작은 편이지만 아직도 큰 주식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섹터는 에너지 쪽입니다. 자, 이제 매출 성장률과 EPS 성장률을 한번 보시면 2019년부터 지금 매출 성장률이 매년 30% 이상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EPS도 계속 마이너스이긴 하지만 내년에 25% 줄어든다고 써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이제 quarter별로 보셔도 지난 쿼터 같은 경우는 매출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지만 EPS가 year over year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가 더 많았고요. 또 어떤 quarter를 봤을 땐 매출 성장률이 18%밖에 안 됐지만 EPS 숫자가 쿼터 대 쿼터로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가 많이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회사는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지 않은 성장주이기 때문에 지금 quarter별 변동성이 어느 정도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는 quarter별 숫자보다 year over year 숫자를 확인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북아메리카 연료 전지 차량 사이즈가 보이는데요. 보시다시피 2020년 사이즈랑 2025년 사이즈를 비교했을 때 지금 엄청난 차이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차량 성장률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올해 투자하기 시작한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은 ratio를 한번 봐볼 텐데요. 보시면 PE는 earning이 없기 때문에 둘 다 0으로 나와 있지만 price sales를 볼 때 5년 range를 보시면 지금 1.5에서 42까지 올라갔다고 써 있고 오히려 지금 current ratio는 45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5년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안 된 거고 주가가 최근에 더 올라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주가가 5년 range랑 비교했을 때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난 4년 동안 이 주식은 매년 20% 이상 매출 성장률이 있었던 주식인데요. 한때 PS ratio가 굉장히 낮은 1.5까지 내려갔던 주식입니다. 그만큼 전에는 저평가됐던 주식인데 지금 단시간 만에 고평가된 주식이 된 거죠. 그리고 올해 전에는 관심이 없었던 섹터인데 앞으로 테슬라 그리고 전기차 수요차 전망이 워낙 좋기 때문에 올해 더 많이 올라간 주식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일단 그룹 RS rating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S&P 500 대비 이 섹터 주가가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알려주는 수치인데요. 보시다시피 94인 굉장히 좋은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은 ACC Distribution Rating이 A plus인데요. 그 뜻은 그만큼 거래량이 좋고 큰 손들이 계속 이 주식을 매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려가셔서 펀드를 보시면 매 쿼터마다 계속 올라간 게 보이고 특히 6월부터 9월까지 50%에서 60% 사이로 급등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주식은 니오같이 매출 성장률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지만 섹터의 힘과 그리고 큰 손들의 힘으로 주가가 더 올라갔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플러그파워 기술적인 분석도 한번 해볼 텐데요. 보시다시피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내려가는 저항선을 뚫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플러그파워는 항상 50 단순 이동 평균 아니면 20 단순 이동 평균에서 주가가 계속 bounce하면서 올라가기 시작한 주식입니다. 자, zoom out을 해서 보여드리면 보시다시피 50 이동 평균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또 여기서 반등하기 시작했고 또 여기서도 여기서도 반등했고 여기서도 반등했고 마지막은 주가가 더 빨리 올라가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22동 평균에서 지금 bounce하고 주가가 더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한 케이스입니다. 자, 저는 거래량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 다시 zoom in해서 2월 초로 돌아가면은 보시다시피 볼륨 큰 candle로 주가가 22동 평균에서 bounce하고 올라가기 시작했죠. 거기다 이렇게 내려가는 저항선을 뚫고 큰 볼륨으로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 후에 더 큰 볼륨으로 주가가 빠르게 급등한 케이스입니다. 그 후에는 갭업도 굉장히 더 많았고요. 주가가 그런 식으로 계속 끝없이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 라인은 저항선에서 몇 번 못 뚫고 주가가 내려온 다음에 뚫고 올라갔다가 그 저항선이 지지선이 되고 52동 평균과 지지선이 만나는 그 포인트에서 주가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technical sign을 보고 이렇게 좋은 매수점을 찾아서 이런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기술적인 결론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포지션이 있으시면은 저는 가만히 내둘 것 같고요. 만약 추가 매수를 원하시면 이 지지선까지 내려오던지 아니면 22동 평균까지 내려오던지 아니면 그걸 뚫고 이렇게 빨간 candle로 내려오게 되면은 저는 52동 평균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그 후에 추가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주식은 펠로톤, ticker symbol은 PTON이고요. 펠로톤은 미국 운동장비 및 미디어 회사입니다. 펠로톤의 주요 제품에는 고정식 자전거와 트레드밀이 포함되어 있고 월 구독자가 회사의 피트니스 스튜디오에서 스트리밍되는 수업에 원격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주식의 52주 range는 지금 17에서 167이고요. 무려 10배가 차이 나죠. 그리고 올해 지금 472%가 올라간 주식입니다. 최근에 수익을 내기 시작해서 PE ratio가 굉장히 높은 수치인 2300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주식도 성장주이기 때문에 지금 배당이 0인 상태입니다. 자, 펠로톤은 엄청난 성장률이 있는 주식인데요. 보시다시피 지난 쿼터 EPS 성장률이 무려 200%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매출 성장률도 지난 쿼터에 232%, 그리고 3년 매출 성장률도 100%가 넘어가는 굉장히 좋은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Market cap은 48 billion이라서 아까 보여드린 플러그 파워보다는 큰 주식이지만 니오보다는 작은 주식이고요. 그리고 섹터는 leisure services에 있는 주식입니다. 자, 이제 펠로톤 성장률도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보시면 지난 3년 동안 올해까지 합해서요. 매출 성장률이 100% 이상 넘어갔고 내년과 내후년 매출 성장률도 굉장히 좋은 숫자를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자, 이제 EPS를 보시면 EPS는 2019년에 많이 마이너스였는데요. 다음 연도에 그 마이너스가 많이 줄어들고 그 후에는 플러스가 되면서 내년과 내후년에 100%가 넘어가는 EPS 성장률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매출 성장률과 EPS 성장률이 둘 다 굉장히 좋은 주식입니다. 이 주식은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gym 멤버십을 끊고 집에서 운동하기 시작해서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득을 본 주식인데요. 만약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져도 이런 성장률이 유지가 될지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자, 펠로톤 이제 ratio를 보시면 PE는 최근에 earning이 시작됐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PS만 확인해 보면 지금 20인 상태이고 5년 range가 4에서 22 사이로 움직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PS가 플러그 파워랑 니오보다는 지금 낮은 상태입니다. 즉 PS로 봤을 때는 지금 다른 주식들보다 덜 고평가됐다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fund ownership과 다른 rating들을 확인해 보면 지금 펠로톤 같은 경우는 볼륨과 큰손 rating이 A plus라서 굉장히 좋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펀드 성장률도 지난 두 쿼터 동안 50% 이상 넘는 성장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이렇게 펀드 성장률이 좋고 볼륨이 커지면서 주가가 급등할 때, 이럴 때 투자하셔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주가가 이렇게 더 올라갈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거는 EPS 성장률, 그리고 매출 성장률, 펀드 성장률, 그리고 큰손들의 움직임과 볼륨을 확인하시는 게 최고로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펠로톤 차트를 확인해 보면 코로나 바닥에서요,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 지지선에서 주가가 몇 번 계속 반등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올라가는 저항선을 뚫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그 포인트가 지지선이 되고 22동 평균과 만나서 주가가 급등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다가 지지선이 브레이크되고 또 22동 평균도 브레이크되고 주가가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이 저항선 레벨이 다시 지지선이 돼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고 또 내려가는 저항선을 뚫고 여기 22동 평균과 만나서 서포트를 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자, 최근에 갭 상승해서 주가가 더 올라갔는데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주가가 더 올라갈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장기 투자하기에는 지금 워낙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 더 올라가더라도 다시 이런 케이스가 생겨서 주가가 내려올 때가 많으니 저는 22동 평균과 52동 평균쯤에 주가를 매수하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요. 기술적으로 볼 때 지지선 20 SMA 그리고 50 SMA까지 주식이 내려올 때 매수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EPS와 매출 성장률이 빠른 주식에 투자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지금 핫한 섹터를 미리 파악하고 그 섹터에 미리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거래량을 통해서 큰 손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좋은 타이밍에 주식을 매수하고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그 좋은 주식 리스트와 매수 타이밍도 다 알려드릴 테니 보다 빠른 소식과 정보를 위해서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